<coughs> 여러분들 반가워요. 오야, 일로 와라 너. 안녕, 잘 지냈어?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커튼 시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커튼이 안 와. 커튼이 오다가 사라졌나봐요. 올 생각을 안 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조용하게 찍어야 돼요. 내가 화가 나 안 나?
화가 나 안 나.
그래서 일단 빨리 준비를 해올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하나,
둘.
여러분들도 이삿날 하면 뭡니까? 짜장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사온 기념으로 저기 짜장면이랑 탕수육이랑 이렇게 먹어볼 거예요. Oh my god. 그럼 이제 한번 빨리 먹어볼까요? 헉, 맛있겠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한 번씩. 아, 진짜 너무 맛있다. <laughs> 조용히 해. 짱 맛있는데요? 아. 이거 진짜 이리 맛있어도 되나? 아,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드시고 싶으신 거나 먹어보고 싶으셨던 거 아니면은 궁금했던 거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은 이번엔 탕수육이랑 짜장면이랑 이렇게 같이. 아, 진짜 맛있다. 만두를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대요.
여기가 동네 중국집이거든요? 근데 맛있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는 짜장면 2개랑 이거는 찹쌀탕수육이에요. 제가 설명을 안 드렸죠? 아, 진짜 오랜만에 맛있는 중국집 먹는 것 같다. 아, 와, <coughs> This is life. 이것은 인생이다. <laughs> 뭐야, 여기 짜장 언제 튀었어? 여기 중국집 되게 괜찮다. 양도 많고 맛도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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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쩜 이리 맛있니? 아니 그나저나 커튼은 언제 오는 거예요? 어? <coughs> 안녕하세요. 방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커튼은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 오긴 하나? 빨리 와야지 이 방이 좀 덜 울릴 텐데. 여기 메추리알도 있어요? 아, 한 입 드실래요? 안 돼요. 어? 어? 찹쌀탕수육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오롤롤롤.
와, 이 집 잘한다. 이 집 잘해. 인정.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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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잘 지내시나요? 요즘 날씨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시원? 시원섭섭하다? 아닌데, 시원섭섭은 이때 쓰는 게 아니잖아. 춥다? 항상 건강관리 신경 쓰셔야 되다. 반팔 반바지 입고 다니시다가 또 감기 걸려갖고 또 뭐 그러지 마시고. 맛있어요. 정말이에요. 배부른 게 아니랍니다. 아, 근데 여기 양 진짜 많다. 뭐야, 이것은 철퇴야? 이상한데? 배부르다. 어떡하지? 더 배가 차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아니, 양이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적당히 많아야지. <laughs> 다 먹었다. 와. 오, 진짜 배불러. 진짜 진짜 잘 먹었다. 여러분들 저 근데 녹화한 지 얼마나 됐어요? 30분밖에 안 지났네. 이거 하나만 더 먹고 끝낼게요. 배가 좀 불러가지고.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이사 기념으로 짜장면이랑 탕수육 먹어봤는데요. 그래요? 아, 근데 여기가 동네 중국집인데 양이 엄청 많아요. 양이 왜 이렇게 많지? 양이 많은데 맛도 있어서 굉장히 맛있었어요. 진짜요? 빨리 이렇게 흡음재랑 커튼이랑 와야지 이거 뭐 이렇게 소리를 잡던가 하지. 이거 좀 너무 시끄럽죠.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이렇게 찍었는데 다음번엔 아마 진짜 정말로 조금 더 나아진 환경에서 찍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가 부른데 운동하러 가야 돼서 빨리 소화를 시켜야 돼요. 소화를 시켜야지 운동을 하러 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